그래서 이제 연말까지 해야 되는 게.
아니 근데 그 진짜 막내가 말이야. 사람들이 기다리는데 그냥 회의도 늦고 그냥. 제가 오면은 따끔하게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제가 전화를 다시 해볼까요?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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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연락을 미리 드렸어야 되는데 배터리가 또 없어가지고 제 마음이 또 불안하고 무릎이라도 불안 무릎.
아유, 그래서 그만하고 자리에 앉아.
알겠습니다.
무릎 그렇게 하시지 왜. 근데 고주사 왜 이렇게 늦었어?
제가 진짜 늦지 않게 복귀할 수 있었는데 재난대응훈련인가 뭔가 한다고 길을 다 통제하고 막는 바람에 엄청 막히더라고요.
재난 대응 훈련할 때구나 벌써.
팀장님 잘 아세요?
아유 그럼 내가 남양주시 시민안전관에 발 좀 담갔잖아.
어, 그렇구나. 거기 재난에 그 대비하고 예방하고 대응하고 막 그런 거 하잖아요.
어, 그렇지. 그래서 이제 안전한국훈련이라고 우리나라 전역에서 지자체별로 재난 대응훈련 매년 해, 매년.
그래서 제가 보니까 진짜 완전 실제 상황처럼 하더라고요. 구급차 오고 소방차 오고.
아유 그럼 실제로 재난이 발생한 것처럼 해서 정부, 지자체, 공공기관, 공경소방, 시민들까지 다 같이 대응할 수 있도록 훈련해야지.
아니 그럼 진짜 만약에 큰 화재가 발생해. 그럼 훈련은 어떻게 진행돼요?
음, 화재가 어디에 발생했는데?
물류창고에. 물류창고에 화재가 나면 피해가 정말 크잖아요.
물류창고에 화재가 발생했단 말이지?
네, 일일구 상황실입니다.
여기 물류창고 일 층에서 불이 났어요. 빨리 좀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즉시 출동하겠습니다.
네. 방재실에서 알립니다. 일 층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자위소방대는 즉시 초동 조치 바라며 근로자들은 건물 밖으로 즉시 대피 바랍니다.
그럼 일단 화재를 발견한 사람은 신고를 하고 물류센터에서는 초기 진압을 시도하겠지만 사실 쉽진 않지.
그럼 어떡해요?
어떡하긴요. 소방관 출동해야죠.
화재 출동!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신고가 접수되면 선착대부터 빠르게 출동하고 남양주시 재난안전상황실에도 재난상황이 접수된다고.
남양주시 상황실 수신 확인.
그럼 긴급 재난 문자를 발송하고 시장께 보고도 올라가고 여러 담당 부서와 유관기관에도 상황이 전파되고 이제 신속하게 화재 진압하고 안전하게 인명구조 실시하는 거지.
아니 그럼 진짜 만약에 강풍이 불어서 건물 전체에 불이 확 커졌어. 다른 데로 불이 옮겼어.
어디에?
어, 그, 그,
뒷산에요. 뒷산에. 인근에 산이 있었던 거죠.
안 돼!
어, 불이 났어요. 불이 옮겨졌어. 어떻게?
그럼 대응 이 단계 발령되는 거지. 긴급구조 통제단 가동되고 통합지원본부도 운영되고 그리고 산림녹지과에서 산불 진화도 시작하고.
어? 지금이 그 컨트롤 타워 이런 거 등장할 때 아니에요?
그렇지. 재난현장 컨트롤타워인 긴급구조 통제단이 현장 활동을 하고 통합지원본부와 유관기관들도 집결해서 재난 대응에 투입되지.
남양주 소방서 연락공보 담당관입니다. 오늘 열네 시경 남양주시 물류센터에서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근 주민 대피와 구호활동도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네, 주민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입니다.
앞사람 밀지 말고 조심히 이동하세요.
아니 그럼 진짜 만약에 건물이 붕괴됐어. 어떻게 해요?
안에 아직 사람도 있고요.
Oh 건물 외벽 낙하물로 인해 건물 붕괴 우려. 관련 기관은 매뉴얼에 따라 신속히 대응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설 응급 복구반 전문가 및 유관기관과 함께 건물 안전진단 실시토록 하겠습니다.
안전 여부 확인되면 구조활동 재개하고 회의하고 언론 브리핑하고 수그러든다 싶으면 수습 복구 시작하고.
어, 이거 보통 복잡한 게 아니네요. 기관하고 사람들도 많이 투입되고.
그치? 그러니까 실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문제없이 대응할 수 있도록 실제처럼 훈련을 잘해야겠지?
그럼 만약에 알았어.
만약에 금지. 근데 재난이란 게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사실 모르는 거긴 하잖아요.
예? 아, 그럼 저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막 뭐 일어나고 이러는 거 아니겠죠?
에이.
예, 저... 왜요, 왜요?
다들 테이블 밑으로!
아,